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그 우리 본당 사 층에 앉으신 성도님들께 제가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삼 층에도 자리가 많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삼 층에 내려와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눈이 좀 작아서 거기까지는 시선이 잘 안 가더라고요. 우리 관리 집사님께서는 다음 주부터 오후 예배 때는 사 층에 에어컨을 좀 꺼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살을 맞대고 살아가는 가족들과는 서로 닮아간다라는 말들을 할 때가 있죠. 특별히 저희 집안은 그 유전자가 좀 센 편인 것 같아요. 그 저희 아내가 이야기하기를 엘리베이터에서 모르는 성도님이 물어보더래요. 이 아이는 이원석 목사님 딸인가 봐요. 그렇죠. 누구 보고? 그러니까 그 아이의 모습을 보니까 저의 모습이 보였나 봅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에게는 여동생, 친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아마 여기서 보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텐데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아, 저 자매가 이원석 목사 여동생이구나. 전에 그 어머니와 저 여동생이 저희 집에 온, 식사를 하러 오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주차를 하고 집에 올라오면서 이제 이재공 목사님 지금 사임하셔서 이제 또 담임 목회하고 있으신 이재공 목사님과 마주쳤나 봐요. 이재공 목사님이 마주치면서 그런 생각을 하셨대요. 나중에 이재공 목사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내가 저 자매를 어디서 봤지? 내가 분명히 봤는데 어디서 봤지? 이 생각이 들더래요. 근데 이원석 목사 집으로 들어가길래 아, 저 자매가 이원석 목사 동생이구나라고 생각했대요. 그 다음에 왔을 때에는 한성광 목사님이 저희 집 벨을 눌렀어요. 그 닮은 자매 좀 보러 왔다고, 궁금하다고 저희 집 문을 두드린 사건도 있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존재는 외모만 닮는 것이 아니라 말투도 닮고요, 입맛도 닮고 성향도 닮아가요. 때로 가끔 보면 저희 애들 보면 걸음걸이도 저랑 비슷하게 걸을 때가 있더라고요. 가족은 이처럼 서로 닮아가죠. 왜 그러합니까? 삶을 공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운명적으로 연결되어진 그 관계 속에서 삶까지 공유하기에 가족은 서로 닮아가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도라는 존재는, 인간이라는 존재는 누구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이지요. 물론 죄로 인하여서 그 형상과 거룩함을 그리고 그 의를 이룰 수 없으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성도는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주님께 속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성도는 누구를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함이 마땅한 것이죠. 이제 우리의 운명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과 세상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과 연결되어 있기에, 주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죠. 어느 한 성도님이 저희 딸을 보고 저를 떠올렸던 것처럼 세상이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고요. 우리들의 삶의 모습 속에 그리스도의 모습이 녹아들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들은 나를 본받으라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나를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였었고, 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빌립보서 가운데에서도 나를 본받으라 라는 말을 하기도 하였었습니다. 우리의 자아가, 우리의 속사람이 그리스도를 닮아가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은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탁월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그것을 우리는 성육신의 사건이라고 부르죠. 예전에 제가 대학교에 다닐 때에 한 교수님께서 이 성육신에 관하여서 말씀하시면서 신적 존재가, 우리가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는 그 신적 존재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온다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놀라운 사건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그 성육신의 사건이 그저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면 안 되고 이 성육신의 사건이 성도의 삶 속에 능력으로 나타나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세요. 꽤 오래전에 들었던 말인데도 제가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는 것을 보면 꽤 마음속에 남았던 말 같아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기도 하죠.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성육신의 능력이 나의 삶 속에. 우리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요. 성육신의 능력이 당신의 삶 속에. 맞아요. 그것이 성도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성육신의 사건 가운데 그리스도의 어떤 모습을 어떻게 닮아가야 하는가를 오늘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이셨으나 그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성육신한 그리스도의 모습, 닮아가야 되는 첫 번째 모습인 낮아지심에 관하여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그리스도께서는 창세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거든요. 눈에 보이는 피조물과 보이지 않는 세계를 함께 창조하셨으며 함께 다스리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성육신이죠. 받을 수 있는 모든 영광을 다 포기하시고요. 누릴 수 있는 모든 권세를 다 포기하시고 이 땅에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사셨으며 죽으셨습니다. 이것에 관하여서 어떤 이는 권리의 포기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내려놓음이라고도 말합니다. 모두가 맞는 표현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근본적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신 그리스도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닮아가야 되는 첫 번째 모습은 낮아지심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다른 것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요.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죠. 가장 처참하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하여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다른 것 다 제외하고서라도 예수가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신 것만 해도 우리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사건인데 가장 낮아지시게, 가장 낮아지신 모습으로 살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빌립보서 이 장, 그러니까 성육신한 그리스도의 낮아심에 관하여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씀과는 정반대로 대치구도를 이루고 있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구약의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태어나셨고 죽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감히 우러러볼 수 없는 신적 존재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은 사탄 마귀의 현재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땅에 찍힌 존재에 불과하지만 여러분, 그는 마음을 다하여 하늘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 잡은 사탄의 가장 중요한 속성은 높아지려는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 시절부터 항상 우리 가운데 높아지고자 하는 욕망으로 역사했으며 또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 하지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제외한 모든 종교의 끝은 어떻게 끝맺음을 맺는가? 나도 신이 될 수 있다. 내가 깨달으면, 내가 구도자의 길을 걸으면 나도 신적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으로 끝맺거든요. 여러분, 사탄 마귀가 바로 그러했다고요. 내 자리가 하나님보다 더 이상으로 높아지기를 원하는 것이 사탄 마귀의 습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높아진 인간의 마음은 끝은, 그러니까 이러한 사탄 마귀의 영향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러한 세상의 영향을 받은 사람의 끝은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떵떵거리며 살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지 아니하여도 얼마든지 많은 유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그 끝의 결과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에게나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이처럼 높아지려는 마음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성도에게도 있을 수 있고 또 교회에게도 있을 수 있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뱀이 하와를 유혹했 때, 유혹했을 때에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묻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으셔요. 오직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 하셨거든요. 그런데 사탄 마귀는 교묘하게 그 말씀을 왜곡하여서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이후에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첨언까지 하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의 눈도 밝아질 것이고 내가 더 지혜로워질 것이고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라고 유혹했을 때에 하와가 넘어가게 되죠. 여러분, 이처럼 성도와 교회도 얼마든지 이 사탄 마귀의 교묘한 술수와 계략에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비록 그 목소리가 적지만 여러분, 세상에서는 높은 권세를 차지하는 것, 더 많이 갖는 것, 더 많이 누리는 것이 조, 좋은 세상이잖아요. 그렇게 살아가려고 열심을 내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러한 마음이 알게 모르게 교회 가운데에도 침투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여러분, 교회 직분 같은 것들이요. 교회에서 모든 직분은 더 낮아지라고, 더 많이 섬기라고 주는 직분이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것이 나의 욕심이 되어지고 어느 순간 더 높아지려는 마음으로 인하여서 많은 갈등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상처를 받기도 하고 욕심을 부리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어떠합니까? 교회의 크기가 곧 그 교회의 힘이고 자랑이 되었거든요. 여러분, 그 현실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만 잘 되고 부흥하면 된다는 그 지교의 중심주의도 어느 사이에 한국 교회 속에 잘 깊숙이 자리 잡혀 있지요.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교회와 성도들을 유, 이 마음에 흔들어 놓아서 유혹하는 사탄 마귀의 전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요. 신적 존재가 인간의 몸을 입고 왔다고요. 더 이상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도 없을 정도의 낮아지심의 모습으로 왔는데 사탄 마귀는 오히려 자신을 드러내려 하고 높아지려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한 높아지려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일 리 없습니다. 모두 사탄 마귀의 그 교묘한 유혹에 빠져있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고 있는, 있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 가운데 복음을 들고 오신 선교사님들의 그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선교사님들께서 백오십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들이 가진 것을 자랑하기를 했습니까? 아니면 그들이 우리보다 우월하다고 그 우월주의에 빠져서 이 땅 가운데서 살아왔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더 낮아진 모습으로 나라와 시대와 사람들을 섬겼던 선교사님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죠. 그들의 그 사역으로 말미암아 그 시대에 필요했던 사회적 기틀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아픈 이를 돌아보았으며 교육기관을 만들어서 다음 세대를 위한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복음의 씨앗을 이 땅 가운데 심어 주셨었죠. 여러분, 바로 선교사님들의 사역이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선교사들의 면면이 어떠했습니까? 의사였고 교사였고 신학자였으며 설교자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땅 가운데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다가 그렇게 목숨을 잃은 이들 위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성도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열방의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들이 나를 높이고 나를 채울 수 있다라는 그러한 교묘한 술수와 착각에 넘어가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자기를 더욱더 낮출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개가 너무 빳빳한 것보다요, 여러분, 조금 고개를 낮추는 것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성도의 삶이 교회 안에서든지 세상에서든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더욱더 겸손하게 낮아진 모습으로 주를 닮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육신한 그리스도는 첫째로 낮아지셨고요, 둘째로는 마지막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복종이라고 말할 수 있지요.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낮아지심의 모범이었노라면 십자가를 지신 것이야말로 순종과 복종의 가장 큰 모범이 됩니다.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어디까지 복종하셨다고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그가 복종하신 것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은 십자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스도의 인생은 태어나고 살아왔던 모든 순간들, 공생애 사역의 순간들, 그리고 그가 죽음을 맞이하고 부활하는 그 모든 모습까지도 순종과 복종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이라면 많이 들으셨을 내용일 텐데요. 그리스도의 죽음은 무엇을 위한 죽음이었습니까? 우리의 대속을 위한 죽음이요. 우리의 구원을 위한 죽음이었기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고통을 당하셨다라고 우리는 들었고 또 그렇게 믿고 있죠. 그것이 성도에게는 변치 않는 진리가 됩니다. 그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다. 면류관의 고통을 당하셨다. 수많은 수치를 당하셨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해가 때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우리의 이해할 수 있는 죽음의 내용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김남준 목사님께서 쓰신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라는 책을 보면 그리스도의 죽음에 관하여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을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비록 인간의 육체를, 우리 피피티 화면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록 인간의 육체를 가지셨으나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죽음에 복종해야 될 뿐이 아니라 생명으로 충만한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분이 죽으셨고 장사되어 무덤에 눕혀지셨습니다. 죄를 지을 만한 능력, 죄, 죄를 지을 능력만 있을 뿐 죄를 해결할 능력은 없는 인간을 위해 대신 죄의 결과를 감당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분은 죽음과 관련이 있는 분이에요, 없는 분이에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셨기에 오직 충만한 생명 가운데 거하셨어야 함이 마땅한 분이셨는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까지도 기꺼이 기꺼이 순종하고 복종하셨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내용을 보면 이 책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기에 그분의 죽으심은 어떤 의미에서든지 어떤 방식으로든지 인간의 죽음과는 비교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무엇을 상상하든지 실제로 그분이 치르신 고통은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범위 그 이상입니다. 대속의 십자가를 보며 뼈가 부서지고 살이 찢기고 피가 흐르는 고통만을 떠올리고 계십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치르신 고난 중 극히 일부인 뿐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는 때로 그가 받은 고통들, 그가 받은 수치들을 떠올리게 되지만 여러분, 그 고통조차도 아주 극한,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은요. 죽음이 미칠 수 없는 곳에 계신 분이 스스로 자신을 죽음으로 내어주셨습니다. 생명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자신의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희생인지 짐작이라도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신 그분의 죽으심에 대해 털끝만큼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인간의 죽음과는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그리스도는 죽음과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오직 생명의 충만함을 누리셨어야 하는 분이신데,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만 해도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한 놀라운 사건인데 그가 낮아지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이해조차 할 수 없는 죽음인 것입니다. 죽음인 것입니다. 죽음과 그리고 죄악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신적 존재가 가치가 전혀 없는 인간을 위해 죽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하신 것일까요? 왜 이렇게까지 죽으셔야만 했던 것일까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셨기에 내가 이 잔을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었지만 죽음까지도 복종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상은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세상은 이 십자가의 고난을 피할 수만 있으면, 눈을 딱 감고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 그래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보다 고개를 조금만 돌리면 훨씬 더 편하고 유익한 삶이 있다고 늘 우리를 유혹하기 마련이지요. 여러분, 광야에서 금식을 마치시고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그리스도 앞에 사탄 마귀가 나타나서 그에게 시험을 내리죠. 특별히 그 마지막 시험의 내용은 자신에게 절하면 천하 만국을 주겠다는 시험의 내용이었었습니다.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사명을 건드리는 내용이었었죠. 그냥 조금 고개만 돌리면, 절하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네 거라고. 성도로서 살아가는 모습 가운데 그냥 이 정도는 외면하면 조금 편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 괜찮다라고 얼마든지 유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어떠하셨습니까? 말씀으로 그 시험을 이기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이 바로 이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보다 내 경험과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쫓아 사는 삶이 훨씬 더 익숙해져 버린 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가 성도로 부름받은 이유는 다른 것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끼친 그 본을, 그 자취를 그대로 따라오게 하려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성도가 살아내야 되는 마땅한 순종과 복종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요, 불편할 수 있어요. 복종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고요. 어제 잠깐 교역자들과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 한 전도사님이 그런 말씀도 나누셨습니다만 제가 오늘도 봤거든요. 효자고에 주차하셨으면 신호등으로 건너셔요, 여러분. 급하다고 다이렉트로 오지 마세요. 귀찮아요. 돌아가는 길이니까요. 차 없으면 후다닥 오고 싶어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늦었다고, 예배 시간 늦었다고 막 달려오시거든요. 오 분만 일찍 오셔요. 그리고 돌아오세요. 여러분, 그렇게 순종하는 길이 인생을 돌아가는 길일 수 있습니다. 어려움의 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면 마땅히 우리가 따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렇게 순종하며 그렇게 복종하며 사셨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과 그렇게 관계 맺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라면 다른 것 아니라 본을 보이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이었죠? 성육신의 능력이 삶 속에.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사시고 죽으셨던 모습이었고 죽기까지 복종하며 순종하셨던 모습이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처참함을 살아냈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세상은 실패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그러나 그러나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편까지 높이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한 그리스도를 닮아가 더욱더 이 세상 가운데 낮아지며 복종하며 순종하며 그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사건이 나의 삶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주님께 영광 올리게 힘쓰는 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